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월 7일 연중 제31주간 토요일 루카복음 16장 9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들을 만들어라. 그래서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거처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아주 작은 일에 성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성실하고 아주 작은 일에 불의한 사람은 큰 일에도 불의하다. 그러니 너희가 불의한 재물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또 너희가 남의 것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너희의 몫을 내주겠느냐. 어떠한 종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쪽은 미워하고 다른 쪽은 사랑하며 한쪽은 떠받들고 다른 쪽은 업신여기게 된다. 너희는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돈을 좋아하는 바리사이들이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비웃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 마음을 아신다. 사실 사람들에게 높이 평가되는 것이 하느님 앞에서는 혐오스러운 것이다.
언젠가 신문에서 신자들의 기도 생활에 대한 기사를 본 일이 있는데 기억에 남는 것이 기도하는 시간을 아까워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는 비대면 시기인 요즘 개인 시간은 늘지만 기도 시간은 오히려 줄어드는 것으로 현실화된 듯 합니다. 실제로 어떤 신심단체에 참여했다가 기도 시간에 마치 입으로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속도를 내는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또 미사가 조금만 길어지면 이제 집에 보내주세요 하는 신자분들의 표정을 느낀 적도 있습니다.
기도를 하느님께 드리는 선물이 아닌 후딱 해치워야 하는 의무로 여기는 듯하여 마음이 아프고 착잡했습니다. 헌금이나 교무금을 봉헌하는 마음 자세 역시 기도와 다르지 않습니다. 봉헌은 하느님께 보여드리는 우리의 정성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느님께 바친 제물은 자신들이 가진 것 중 가장 좋은 동물을 선별한 것이었습니다. 참 신앙을 향해 걷는 우리는 하느님과 재물을 둘 다 섬길 수 없다는 예수님을 비웃던 바리사이를 다시 비웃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모든 봉헌에 우리의 마음이, 정성이 얼마만큼 담겨 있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진 것도 내 것, 나 자신도 내 것이라 여기며 하느님의 말씀이 나를 감싸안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인천교구 양정환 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가 월간 생활성서 정기 구독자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 지금 가입하시면 생활성서사 한가족 회원이 되시는데요. 그럼 세 가지 특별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